네, 안녕하십니까. 대한미용사회중앙회 국제위원장 권기형입니다. 이번 인터넷 교육 헤어 교육을 제가 맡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내용은 우리가 혼주 업스타일과 로맨틱한 귀엽고 발랄한 자연스러움을 추구할 수 있는 내추럴 번 스타일 업스타일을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고자 합니다. 요즘은 이 혼주 스타일을 많이 웨딩 컨설팅 회사에서 많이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여러분들 살롱으로 고객들을 여러분들 살롱으로 오도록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한복에 잘 어울리는 업스타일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모델도 혼주 연령대에 맞는 그런 모델을 선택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혼주 업스타일을 하게 된 모델들의 머리 길이를 보시게 되면 대부분 머리가 이렇게 짧습니다. 짧지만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스타일은 좀 우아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업스타일을 연출해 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거를 뭐 헤어피스라든가 달비라든가 이런 것을 부착하지 않고요. 자기 머리로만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머리 업스타일을 할 때는 parting을 나눠주는데요. 먼저 top에서부터 ear point까지 나눠줍니다. parting을. 자, 이렇게 나눠주고요. 그 다음 반대쪽도 나눠줍니다. 자, 그 다음 아래쪽 윗머리 parting 나눠줍니다. 자, 내리는 업스타일을 할 수도 있지만요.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백 포인트, 뒷부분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업스타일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짧은 머리를 밑으로 내려서 할 경우에는 여기에 뭔가가 달아야 되거든요. 부착을 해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부착하지 않고 자기 머리로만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볼륨감을 주기 위해서는 이런 싱 하나를 타원형으로 준비합니다. 이 타원형을 여기다가 부착을 하고 난 다음에 머리를 연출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얘를 이 머리에 부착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헤어스프레이를 모근 쪽에, 센터 쪽에다가 뿌려줍니다. 자, 이렇게 뿌려주고요. 그 다음 모근 쪽에다가 backcomb을 넣어줍니다. 가운데 센터 쪽에만.
센터 쪽에 backcomb을 넣어줍니다. 자, 그 다음 얘들을 센터에 나누어서 양쪽으로 나눠줍니다. 자, 그런 다음 양쪽에 실핀을 꽂아줍니다. 자, 두피를 걸고 수직으로 꼽아줍니다. 자, 실핀을 꼽다 보면 모발이 짧게 되면 고정이 힘들 수가 있어요. 실핀을 꽂아도 이렇게 지지하는 역할이 약하기 때문에 힘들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실핀을 꽂고요. 그 다음 가로로 이 실핀 끝을 다시 한번 걸어줍니다. 이렇게 걸어주게 되면, 크로스로 걸어주게 되면 얘가 튼튼하게 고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 이렇게 타원형으로 싱으로 되어 있는 것을 여기에다가 부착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부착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얘가 그래도 혹시 또 아무리 예쁜 우아하고 멋있는 업스타일을 연출하더라도요, 고정력이 약하다면 실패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핀을 꽂아 놓고 다시 이 긴 U핀을 가지고 다시 여기다가 한 번 더 깊게 넣어서 실핀 꽂은 밑으로 찔러 넣어서 얘를 떨어지지 않게 고정을 해줍니다. 양쪽으로 수직으로 들어가서 누워서 찔러줍니다. 자, 그 다음 얘들을 이 싱 위로 다 올려줍니다. 이제 자, 그래서 이 nape 머리가 이렇게 짧아요. 이 짧은 머리를 싱에다가 먼저 고정을 시킵니다. 자, 그래서 backcomb을 넣어서 위로 올려줍니다. 자, 그 다음 위로 빗어 올려서 거기 약간 숙여주시고요. 자, 스프레이를 뿌려서 센터 부분을 위로 올려줍니다. 올려주고 모발 끝을 모은 상태에서, 모아 잡은 상태에서 여기다가 싱에다가 실핀으로 고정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nape 사이드 머리, 백 포인트 옆쪽 머리를 가지고 backcomb을 넣어서, backcomb을 넣을 때 싱 있는 부분으로 센터 쪽으로 가면서 backcomb을 넣습니다.
그 다음 얘들을 붙여줍니다. 자, 여기에다가 얘들이 떨어지지 않게 실핀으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싱 위에다가 고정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짧은 머리를 U핀으로만 고정을 하게 되면 고정력이 약하기 때문에 실핀으로 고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그래서 자, 이렇게 한쪽 머리를 올렸습니다. 그 다음 반대쪽 머리. 자, 반대쪽 머리도 싱 쪽으로 가지고 오면서, 센터 쪽으로 가지고 오면서 backcomb을 넣어줍니다. 가지고 오면서 backcomb을 넣어줍니다. 자, 여기에서는 실핀이 보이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자, 얘 끝을, 모발 끝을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고요. 자, 소라 형태가 나올 수, 트위스트가 될 수 있도록 해서 실핀 머리만 보일 수 있도록 여기서 찔러서 살짝 집어서 찔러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얘도 자, 끝을 잡고 살짝 틀어서 여기서 실핀을 꽂아줍니다. 자, 실핀을 벌려서 요것만 조금만 찝으세요. 조금만 찝고 싱으로 찔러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뒷모습이. 자, 그 다음 nape 짧은 머리는 U핀을, 자, U핀을 한쪽을 구부립니다. 구부린 상태에서 짧은 머리가 빠지지 않게 찔러 넣어줍니다.
싱이 속에 있기 때문에 고정이 아주 잘 되겠죠. 자, 이렇게 고정을 하였습니다. 자, 그 다음 얘를 가지고 얘는 자, 센터 쪽에서 이렇게 3등분을 나눠줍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3등분을 나누어서요. 가운데 거 backcomb을 넣고 자, 모아서 빗어줍니다. 자, 빗질을 곱게 하고 그 다음 이후에 끝을 잡고, 짧은 머리는 이 끝이 될 수 있으면 많이 보이지 않는 게 좋아요. 그래서 갖다가 살포시 놔줍니다. 여기서 이렇게 살포시 갖다 얹어줍니다. 다음 얘를 싹 펼쳐서 고정. 자, 여기다가 자, 이제 윗머리는 모발이 잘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U핀을 가지고 여기다가 살짝 찔러서 넣어줍니다. 자, 그 다음 반대쪽 크라운 위치에 옆 사이드 머리, 옆머리. 자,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반대쪽. 자, 여기도 자, 이렇게 해서 펼쳐서 얘들을 펼쳐줍니다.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옆머리 올라갑니다. 자, 옆머리. 자, 백콤을 놓고 고객의 얼굴 형태에 따라서 볼륨감을 여러분들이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머리가 이렇게 짧아요. 짧았을 때 뒤로 옆으로 빗질을 해서 안과 바깥쪽에 스프레이를 뿌려주고요. 자, 그 다음 이거는 이 머리는 밑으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자, 잡고 위로 올려줍니다. 자, 그 다음 핑클핀으로 임시 고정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 반대쪽 가면, 자, 앞머리, 옆 사이드 머리 요거 위에 거 살짝 남겨놓고요. 자, 손으로 받쳐서 얘를 위로 올려줍니다. 핑클핀 임시 고정. 자, 유핀 한쪽만 살짝 구부려서 찔러 넣어줍니다. 자, 임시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윗머리 들어갑니다.
자, 얘를 보시게 되면 센터 위에 크라운 부분에 센터 부분을 3등분으로 나누는 요 틈이 있습니다. 이 틈으로 얘를 넣어서 공간을 채워줍니다. 앞머리 그 고객의 얼굴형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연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타일을 전체적으로 완성을 하고요. 거울을 봐가면서 여러분들이 그 얼굴형에 맞게끔 볼륨선을 조정, 높이를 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고정을 하면서 높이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 포인트 떨어지지 않게 고정 먼저 하고요. 핑클핀 제거 후 핑클핀 자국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다시 빗질을 해줍니다.
자, 이제 반대쪽. 자, 핑클핀 제거하고 U핀 하나 구부려서 네이프 밑머리 안 떨어지게 고정시켜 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업스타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액세서리 하나를 부착시켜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로 올리는 우아한 업스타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